아, 너무 예쁘다. 색깔이 너무 예쁘다. 자, 보면은 부착 방법이 있어요. 방금 저는 청소를 해서 차가 굉장히 깨끗한 상태고 등받이 먼저 부착을 하고 바닥면 부착을 하고 저는 풀커버라 사이드까지 붙일 거예요. 저는 맨날 이런 거를 참고를 안 해가지고 하다가 좀 힘들어하는 타입인데 오늘은 영상을 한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매트 영상 봤고요. 일단 이 이어를 눕혀야 돼요. 눕히는 거 옆면에 이렇게 하면은 눕거든요. 아, 유도이 말 안 하는 거 개웃기네 진짜. 다른 애들 다 말해. 너 너무 부자연스러워. 다른 애들 다 말한다고.
슈돌에선 감독 말 안 하던데?
아니, 알았어. 사이드는 제가 먼저 이 매트에 벨크로를 붙여야 돼요. 그래서 이만큼만 챙겨주셨거든요. 여기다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일단 붙이고 있는데 이게 찍찍이가 모자랄 수가 있어서 한번 대봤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이드만 붙이기보다는 혹시 모르니까 이쯤에 하나 붙일게요. 그리고 일단 다 떼줍니다. 진짜 많이 붙였어요. 이 떼는 것도 가, 같이 해볼까요? 자, 이제 저는 이게 아까 한번 대보니까 어디가 먼저 딱 들어가야 되는지 알 것 같은 게 여기. 여기만 좀 맞춰도 수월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별로 안 수월 보이는데?
아니에요. <laughs> 여기를 먼저 넣어. 넣어.
어, 어, 근데 죄송한데 머리 좀 묶어주세요. 자세히 안 보이거든요.
어쨌든 여기를 먼저 각을 잡아줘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 쥐고 여기 라운드 된 것까지, 라우, 여기 이렇게 여기 라인을 먼저 이렇게 붙여준 다음에 여기를 누르고, 와, 너무 깔끔해. 예쁘다. 어, 그 다 이제 여기서 이렇게 타고 올라가서 곡선에 맞게 눌러주면은 어때? 너무 잘했지, 한 번에.
응.
그러니까 키포인트는 여기가 많이 라, 라인이 잡혀 있으니까 여기를 잡고 이렇게 따라서 누르면 알아서 위에는 맞춰져요. 이게 어려우신 분들은 찍찍이를 붙이기 전에 한번 대보세요. 그럼 여기 각도를 아니까. 저희는 그렇게 했더니 지금 한 번에 붙였거든요. 다음 찍찍이 또 이제 붙여야 되니까 해보세요, 도희씨. <laughs> 말을 잘 듣는 나의 걸후란. <laughs> 말 진짜 잘 들어. <laughs> 저도 같이 하고 올게요. 가 있길래 내가 물어본 거야. 쉣! 안 찍어! 여러분 이거 쓰레기 봉지 꼭 챙겨오셔야 돼요. 알아들었으면 끄덕여. <laughs> 말 잘 듣는 내 친구. 당황할 필요가 없어. 왜? 여기부터 맞추면 쉽다. 이 바닥을 맞추고
걔 빼라.
여기를 누르고, 아, 좀 찍, 찍을게요. 아, 머리 묶으라고 하셨는데 말 안 들어서 죄송해요. 자, 여기 누르고. 이번에는 얼마 없으니까 혼자 할게요. 이거 남자분들 힘들 수 있어. 손톱이 없으면 좀 힘들 수 있어요. 그쵸?
자기 얘기인가요?
그 난 좀 있는 편인데 남자분들은 이제 많이 바싹 깎잖아.
네.
그런 사람들은 이게 떼는 게 더 힘들지 않을까 싶어.
그렇죠.
이거 뭔데 존댓말해.
감독님.
<laughs> 아니 카메라 아니, 카메라 감독님 저한테 존댓말 하시면 어떡해요.
지금 비즈니스니까요.
그럼 저도 존댓말 해야 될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싸가지가 없는 거였죠.
잠깐 영상 멈춰봐.
아, 이건 딱 알았다.
뭐를?
위치를 딱 알았어.
아, 어, 축하해. 아, 이렇게.
그렇지. 급격히 말수가 줄어든 유림씨. <laughs> 어머.
매트가 있어서 이런 짐을 실을 때도 스크래치 걱정이 없어요. 제가 또 설날에 캠핑을 갈 것 같거든요. 그때도 이제 걱정 없이 짐을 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Good! 이렇게 뭐가 묻어도 물티슈나 휴지로 그냥 간단하게 닦을 수 있는 그런 소재거든요. 특히 차박할 때.
오, 좋아.
마음에 드십니까?
네.
<laughs>